경영인문학 처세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영인문학 처세술은 역사 속 지혜와 사례를 통해 현대사회의 기업, 경영과 인간관계를 탐구하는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지난번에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벼락 출세를 꿈꾸는 사람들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용기를 갖고 전진하라, 우물안의 개구리로 주저앉는 작은 인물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명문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한 청년이 있었다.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서 청년은 자신이 여러 분야에서 부족함이 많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때로는 경험이 부족하고 때로는 전문 지식이 부족하여 그 어떤 업무도 완벽하게 수행할 자신이 없었다. 자신감을 상실하고 나자 까다로운 업무는 감히 나서서 처리할 생각조차 하지 않게 되었다. 혹시나 실수로 일을 망쳤다간 명문대 출신이라는 자부심마저 깨질까봐 매사에 전전긍긍하며 몸을 사리게 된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상사로부터 신뢰를 잃게 된 청년은 회사 내 잡다한 잔심부름을 도맡게 되었다. 결국 그는 회사에서 가장 뛰어난 학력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무능한 직원으로 낙인이 찍히고 말았다. 작은 인물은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여 무슨 일이든 과감히 나서서 처리하는 법이 없다. 왜냐하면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부족함이나 단점이 드러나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무식하다거나 경험이 부족하다거나 혹은 너무 어리거나 유치하다는 평가를 받게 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리저리 몸을 사리다 결국엔 자기 자신을 무서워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개구리로 만들어 우물 속에 가두고 만다. 무슨 일이든 직접 겪어야만 경험을 쌓을 수 있으며 성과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비록 고통스럽고 힘든 과정이지만 풍부한 인생 경험을 얻을 수 있으며 설사 실패하더라도 거울로 삼아 교훈을 얻게 된다. 작은 인물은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제한하여 여간에서는 직접 몸으로 부딪히지 않는다. 그럴수록 그들의 지식과 경험은 빈곤해져서 결핍될 수밖에 없다. 결국엔 어떤 일도 훌륭히 완수할 수 없게 되어 평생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한다. 용기를 갖고 도약하는 큰 인물. 큰 인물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특출한 재능을 갖고 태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들도 처음에는 보통 사람과 마찬가지로 무지하고 유치하기 이를 데 없는 존재였다. 다만 다른 점이 있다면 남들로부터 지적이나 조롱을 받거나 혹은 좌절을 겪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판단되면 무작정 맨몸으로 부딪힌다. 그 다음에는 고통 속에서 지혜를 얻고 눈물 속에서 영혼을 단련시키며 땀방울 속에서 능력을 쌓아가며 마침내 성공의 조건을 획득한다.
바바라는 처음 미국으로 이민 왔을 당시 무일푼 신세였다. 중학교 졸업장조차 없는 데다 근무 경험도 전혀 없었다. 그럼에도 그녀는 자신의 눈앞에 가로놓인 고난과 역경에 눈곱만큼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러한 자신감 덕분에 그녀는 비교적 규모가 큰 인쇄회사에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고, 여가 시간을 활용해 공부한 덕분에 꽤나 능력 있는 회계원이 될 수 있었다. 그러나 바바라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다. 자신에게 중요한 요직을 맡을 만한 능력이 있다고 확신한 그녀는 사장을 찾아가 회사의 회계감사관 자리를 요구했다. 그러나 사장은 이렇게 충고했다. 회계원으로서 자네 능력이 뛰어나다는 사실은 나도 인정하네. 허나 자네의 실제 학력에 맞춰서 좀 더 현실적인 목표를 갖도록 하게. 사장의 충고는 바바라의 가슴속에 불을 지폈다. 그녀는 주저없이 사직서 제출하고 작은 회계사무소를 차렸다. 그녀는 일하는 틈틈이 사업에 필요한 거라면 무조건 배우면서 그녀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하나씩 걷어냈다. 그리고 마침내 대기업 수준의 회계사무소 다섯 개를 거느린 사장이 되었다. 눈부신 성공을 일궈낸 그녀는 성공담을 물어오는 젊은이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이 당신의 꿈을 짓밟도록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걸핏하면 쌍지팡이를 들고 반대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그들은 언제 어디서나 수십 개, 수백 개의 이유를 늘어놓으며 당신의 목표가 실현 불가능한 허황된 꿈이라고 반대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당신의 입장을 확고히 견지해 나가면서 자신의 능력 믿고 꿈을 일궈나가야 합니다. 성공을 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실천해보세요. 성공한 씨이오 프리카의 습관. 일. 보통 사람들은 대개 처음부터 할 수 없다고 믿으며 무슨 일이든 포기부터 한다. 희망과 목표가 있을 리 만무하다. 이때는 난 할 수 없어라고 말하는 대신 난 기필코 해내고 말 거야 라고 말하면서 즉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이. 무슨 일이든 최고 수준의 목표를 만든 다음 모든 정력과 심혈을 기울여 몰입하라. 대부분 실패의 주된 요인은 최선을 다하지 않은 데서 비롯된다. 우리는 천근에 달하는 돌덩이를 한 번에 들어올릴 수는 없지만 대신 산 하나는 거뜬히 옮길 수 있다. 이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끈기와 노력의 문제다. 삼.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가 당신의 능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다. 그 장애물을 통과하고 나면 당신은 가장 가치 있는 경험과 자신감을 얻게 될 것이다. 경영인문학 처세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경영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